이 구멍이 뭘까예? 아하! 위대한발견! 하수도지예. 삼백오십여 년 전 담장 아래로 낸 하수도에게 경배드려예. 이 구멍의 정체 놀랍지예? 신기하지예? 안녕하세예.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이라예. 이곳에서는 삼백오십 년 된 돌담길을 따라 이야기가 돋아나는 마을길이지예. 이곳은 경남 고성군 하일면 학림리 학동마을이지예. 학동마을의 명물은 옛 돌담길이지예. 이 마을 돌담길 길이가 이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하네예. 이 마을에서는 돌을 활용하여 축대, 논둑, 밭둑을 쌓았다고 하네예. 근처에 있는 수태산에서 돌을 날라다 사용하였다고 하네예. 아침에는 이 길 두 번째 걷지예. 작년 가을에 와서 한번 걸었지예. 낙엽소리 들으며. 올해는 오월에 와서 걷네예. 초록과 함께 걷네예. 이곳 학동마을의 담장은 마을 뒷산에서 많이 나는 넓적한 판석으로 쌓였다지예. 넓적한 돌과 황토가 어우러져 아름다운 모자이크가 되어 시간의 둘레에 쌓여 있다지예. 담장의 키높이 정도의 구멍이 하나 있네예. 저 구멍은 구휼 구멍이라네예. 지나가는 배고픈 이에게 먹을거리를 내어주던 구멍이라지예. 담장이 된 납작납작한 돌들이 시냇물 흐르듯 돌돌돌 흘러가고 있는 것 같네예. 특별한 멋을 내고 있네예.
온통 납작한 돌투성이인 학동마을 옛 담장길. 그 속엔 전주 최씨들이 하나의 마을을 일군 역사가 담겨 있다고 하지예. 늦은 가을의 정취가 풍겨나는 옛 돌담길을 오래 걸어도 운치가 그만이네예. 오후 네 시가 내려앉은 학동마을 고운네예. 마을은 전주 최씨의 집성촌이라지예. 최씨들이 살아가는 멋진 마을이라지예. 학동마을의 명칭은 전주 최씨 시조의 꿈속에 나타난 모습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네예. 꿈의 말이지예. 학이 마을 자리에서 알을 품고 있었고 이곳이야말로 최고의 명당이라 믿었다네예. 그리하여 학이 알을 품고 있는 형상이라는 의미에서 학동마을이 되었다지예. 천구백 년대만 해도 집이 백여 호 정도 되었다고 하네예. 지금은 사십오 세대 정도 거주하고 있고예. 그중 전주 최씨의 후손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네예. 골목 끝으로 정자나무가 보이네예. 반갑네예. 작년 가을에 만났던 정자나무. 아침에는 저 나무를 타고 올라보았지예. 벌써 그늘이 무성해졌네예. 정자나무가 파랗게 웃고 있네예. 어서 오라는 것 같네예. 작년 가을에는 최씨 종가에 들러 그댁 사백 년 된 우물맛도 보았지예. 엄청 시원했지예. 국화꽃도 흐드러지게 피었지예. 마루 끝에 앉아 잘 익은 홍시맛을 보았지예. 최씨 종가 종손께서는 우리 보고 종종 놀러오라고 다짐하고 또 다짐을 했지예. 담장 너머가 궁금한 외도 박사님 몇 번이고 점프를 하네예. 오늘 고성 학동마을까지 동행해 주신 유튜브 외도 박사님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걸을게예. 감사합니다.